네, 안녕하세요. 신차털기 오세성입니다. 오늘 만나볼 차량은 쏘나타 N라인입니다. 전반적인 모습에서 크게 달라진 거는 느끼실 수 없을 수 있는데, 요 이제 라디에이터 그릴하고 범퍼 디자인이 일반 쏘나타 모델하고 크게 달라졌습니다. 이게 2.0 그냥 쏘나타에서는 여기 이렇게 크롬 라인이 있었죠. 그리고 센슈어스에서는 이 부분이 이제 검게 바뀌면서 에어테이커가 생기고 했었는데, 요 그릴 이 모양이 패턴이 좀 더 다이나믹하다고 해야 될까요? 뭔가 있는 듯 없는 듯 그렇게 티가 안 나게 좀 멋있게 되어 있는 것 같고요. 요 아래도 이전까지는 볼 수 없었던 디자인이죠. 쏘나타 N라인에서 출력도 훨씬 더 높아졌습니다. 이전 모델 비교를 하면은 2.0 모델, 그냥 기본 모델이 160마력에 20토크 정도 나왔고요. 그리고 센슈어스 1.6 터보죠. 센슈어스가 180마력에 27토크 나왔습니다. 이번 N라인은 290마력에 40토크 이렇게 나와서 실제로 좀 밟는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만족하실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그리고 군데군데 이제 N라인 배지들도 박혀 있고요. 실내도 N 전용 디자인으로 변경됐습니다. 시트를 보시면은 이제 N라고 적혀 있을 겁니다. N이라고 적혀 있죠. 또 이전에 벨로스터 N에서도 만나볼 수 있었던 그런 N 전용 디자인들이 여기도 적용이 되었고요. 기본적인 레이아웃에서는 크게 달라진 게 없는데 약간 더 레드 스티치가 더해지고 하면서 좀 더 스포티한 느낌을 내고 있습니다. 시트에 있는 벨벳 느낌도 약간 더 몸을 고속으로 이제 달릴 때 더 잘 잡아줄 것 같이 되어 있죠. 사실 이 차가 실내나 실외에서 변화가 그렇게 크다기보다는 실제로 달려야지 차이를 느낄 수 있는 차이기도 합니다. 축간거리나 이런 부분들은 다 이제 국민 세단으로 불리던 쏘나타 그대로 가져갔고요. 달려야지 진면모를 알 수 있는 쏘나타를 제가 이곳 인제 서킷에서, 인제 스피디움에서 한번 직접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다시 한번 launch control 준비해 보겠습니다. 출발!
굉장히 빠른 가속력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.
서킷 주행에 들어갑니다. 지금 선두 차량을 제외하고 쏘나타 N라인으로 5대가 서킷에 올라갑니다.
네, 세 대의 차량 이동해 주세요.
이 차가 맨 마지막 순번이고요.
네, 세 대 차량 이동해서 대열 쭉 붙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이 차가 맨 마지막인데 처음엔 아마 노멀로 돌 것 같고 한 바퀴 이상 돈 다음에 스포츠, 스포츠 플러스 이렇게 올리지 않을까.
네, 인제 저희는 안전을 위해서 이 저희 가속도는 평균대 이상으로 가지고,
지금까지 주행하면서 일반 쏘나타에 비해서는 훨씬 더 스포티한 거를 느끼고 있는데요.
네, 직선 구간 진행하시게 되면,
지금 노멀 모드로 주행을 하고 있는데 센슈어스보다도 훨씬 더 뛰어난 성능을 보여주고 있고, 스팅어까지도 비빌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. 물론 포지션 자체가 좀 높고,
네, 선두 차량의 라인 그대로 따라서 주행해 주시고요.
아무래도 정통 세단의 그 디자인이다 보니까 퍼포먼스 자체가 그렇게까지 나오진 않겠지만 체감상으로는 노멀로도 충분히 시원시원하게 달린다. G70이나 스팅어 같은 차량들은 아무래도 뒷좌석에 사람을 태우기도 좀 불편할 때가 있고 여러모로 좀 제약이 있을 텐데, 이 차는 패밀리카로 쓰기도 좋고,
하면서 천천히 쭉
퍼포먼스를 발휘하기도 괜찮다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고요.
주시고요. 저희도 첫 번째, 두 번째 코너
근데 일반 그 쏘나타나 쏘나타 2.0이나 쏘나타 센슈어스랑 다른 점은 이 승차감이 좀 더 하드해요. 패밀리카들은 이제 출렁인다고 해야 될까요? 물렁하다고 해야 될까요? 충격을 흡수해주기 위해서 그런 세팅들을 많이 가져가는데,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서스펜션 세팅도 달라졌고, 지금 계속 엔진음이 이렇게 들리실 텐데 지금은 노멀 모드라는 거, 이게 스포츠 모드를 가면 훨씬 더 소리가 커집니다.
주행하실 때 155구간을 3각으로 선회하면 된다라고 느끼시면
한번 밟겠습니다.
거리가 한 150에서 160 정도 선호될 것 같은데요. 네, 1, 2, 3번 구간 같은 경우에는 100km 이상의 속도에서 소요가 되는 탄탄하기 때문에
170까지는 쉽게 쉽게 지금 올라갔습니다.
네, 지금 두 번째 차량 같은 경우에는 더블 이상으로 예정돼 있죠.
네, 오늘은 이렇게 쏘나타 N라인 타봤고요. 기존 모습에서 좀 더 세련돼지고 스포티하면서 훨씬 더 강력한 성능을 가진 쏘나타 N라인 이전 쏘나타 모델들에 비해서 어떤 성적을 거둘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스포티한 성향이 강한 차다 보니까 좀 호불호가 갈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가격대가 3천만 원에서 3,600만 원까지 포진되어 있다는 것도 쏘나타를 그 가격에 라는 느낌을 받으시는 분도 좀 있을 것 같고, 예, 패밀리카가 그렇게까지 스포티해야 되나 라는 분들도 있을 것 같고요. 대신에 좀 더 스포티한 차를 원했다, 그리고 좀 더 편한 차를 원했다 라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상당히 좋은 선택지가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이렇게 쏘나타 N라인 만나봤고요. 다음번에 또 다른 차량으로 만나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